빨. 아, 네, 씨. <laughs> 아이, 단발로, 아, 장전 중인데, 씨. 아이, 첫판 이렇게 순식간에 끝난다고? 아, 뭐고요? 뭐 있을까? 오씨. 안 돼! 어디야? 어, 개깜놀. 어, 개깜놀했네, 씨. 아, 저 바로 앞에 있는데. 거리가리, 거리가리. 오. 뭐야, 어디서 쏜 거야? 아, 존나 모르겠네. 아, 쉣! <laughs> 와, 어디서 쏘는 거야, 대체? 빨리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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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나와!
오이, 깜짝이야! 아, 깜짝이야, 씨! <laughs> 아이씨. 아, 생각할수록 억울하네. 다 잡았는데. 아이, 바로 앞 떨어지는 나랑 같이. 빨리 총, 총, 총. 총 어딨어? 어이씨, 깜짝이야! 아, 진짜, 이씨. 아, <laughs> 미치겠네, 진짜. 아, <laughs> 씨. 아. 아, 또 장전하는데. 아, 진짜. 이게 안 돼. 아, 또 한 명 보이네, 씨. 안 돼. 싸웠다 죽을 것 같아. 빠지자. 아니, 안 될 것 같은데요? 싸워서 정신 승리 안 될 것 같은데? 치, 치면은 그딴 거 없잖아요. 어이씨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살려줘! <laughs> 어디야? 어디야? 어디서 쏜 거야? 어! 어, 존나 무서워. 안 돼! 어! 아, 씨! <laughs> 진짜! 미치겠다. <laughs> 괜찮아. 든 거 없어. 아, 진짜 어렵네요. 아휴. 아, 씨, 같은 데 떨어졌어.
아, 씨, 망했다. 아, 아, 미친! 어, 아씨, 안 돼! <laughs> 아니, 총이 없는데 어떻게 먹어요? 총이 없었다고! 아니, 권총도 뭣도 없었는데. <laughs> 아, good이야, good이야. 딱 노리고 찾지. 안 돼! 안 돼! 아! 아이씨! 와. 이렇게 빨리 총을 먹는다고? 와, 진짜. 아, 배그는 안 되겠다. <laughs>